때는 1995년 9월 4일.
경기도 가평의 작은 시골 마을인데 한 남자가 좁은 논두렁길을 걷고 있어.
네.
갑자기 착착착착착 갑자기 사진을 찍기 시작해.
문화일보 사진부 소속 김선규 기자. 김 기자는 내일자 석간신문에 시골의 가을 풍경을 담을 생각이었어. 자, 그런데
달그락 달그락 저기 논두렁 끝에서 누군가 수레를 끌고 와.
아, 어르신, 댁이 어디세요? 제가 집까지 도와드릴게요.
아유, 아유, 나는 괜찮은데 뭐 그럼 저기 부탁을 좀 할까? 아이, 그나저나 저 뭐 하는 양반이요?
아, 저요? 저 사진 기자입니다. 가을 풍경 좀 찍으러 왔어요.
잠시 후 김 기자가 마당에 쌀포대를 내려놓고 집을 막 나서는데
할아버지가 김 기자의 팔을 붙잡아.
아이고, 그 기자 양반 내가 저 신세는 좀 갚아야지.
할아버지께서 사진 모델을 자처하신 거야.
아오.
아, 가을 풍경? 잘 됐다.
어깨털이를 하는 거를.
아.
근데 와, 사진, 이 구도가 기가 막혀.
재빨리 셔터를 눌렀어. 그러면서 직감했지. 이건 무조건 일면각이다.
그렇게 회사에 와서 필름을 암실에 맡겼어.
오.
그런데
필름을 인화하던 암실맨이 김 기자를 불러.
네.
이거 사진이 이게 뭐야?
이거 허연 거. 이거 봐, 이거 뭐야? 미확인 비행 물체 UFO가 찍힌 거야.
무슨 기준으로 UFO가 맞다, 아니다를 판단하는 걸까?
첫 번째는 스피드.
그렇지.
이 비행 속도가 도저히 말이 안 된대.
그냥 빠르다라는 말로는 부족하다는 거야.
오.
대체 얼마나 빠르길래 이럴까?
지금 보게 될 화면은 8년 전에 드론 카메라에 찍힌 영상이야.
오! 오, 야, 대박.
오, 뭐야? 뭐야 이거? 야, 뭐냐 저거?
이거 봐봐. 오, 아, 올라가는구나. 와.
약 초속 4km가 나왔대.
와. 1초에 4km면 와.
UFO를 판별하는 기준은 또 있어. 바로 비행 패턴이야.
오.
We saw this little white tic-tac looking object, and it's just kind of moving above the whitewater area.
Like no predictable movement, no predictable trajectory.
Yeah, it was aware we were there.
잡혔다.
어.
정리를 하면 이 UFO는 속도, 움직임이 우리가 아는 무슨 드론이나 비행기와는 확연히 달라.
아, 맞아요.
이건 완전 another level.
오.
만약 가평에서 김 기자가 찍은 사진 속 물체가 UFO라면
적어도 이 조건엔 부합해야 되겠지.
그렇죠.
사실 김 기자는 이날 여러 장의 사진을 찍었어.
오.
가운데 사진에만 물체가 찍혀 있잖아.
<gasps> 오, 소름 끼쳐.
이 사진들은 0.3초 간격으로 찍혔어.
1초 안에 다 찍혔다는 거 아니야?
이게 뭘 의미하겠어?
0.3초보다 빠르게 지나가는 걸 찍은 걸까요?
그렇지.
네.
하지만 뭐 그렇다고 심증만으로 보도를 할 수는 없잖아. 아무리 기자라도.
그렇죠.
네.
그래서 김 기자는 이곳에 문의를 하기로 해.
오.
한국에서 목격되는 UFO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연구가들의 모임이야.
여기 커다란 안경 쓰신 이분 있지. 그분이 창설자야. 맹성열 박사님.
제가 오늘 가평에서 UFO로 보이는 사진을 좀 찍었는데요. 자문을 좀 구할 수 있을까요?
오.
그런데 맹 박사님의 반응이 좀 의외야.
언제라고요? 경기도 가평. 확실합니까?
오.
놀랍게도 하루 전날 가평에서 또 다른 UFO 제보가 있었거든.
우와. 어. 헐, 얘 왜 왔어?
오! 같은 거 같은데?
늘어나는데요, 위아래로?
터져서 없어지는 것 같이 그 파편같이 흩어져서 지는데 그게 그 땅에 떨어지지 않고 계속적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오, 몇 개야? 한 6, 7개 된다.
너무 멀리서 찍혀서 정확한 형태를 비교하기는 어렵지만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김 기자가 찍은 게 적어도 새나 벌레는 아닐 가능성이 높다는 거지.
다음날 맹 박사는 협회 연구진들을 불러서 대대적인 회의를 열었어.
그리고 좀 더 확실한 공증을 위해서 해외 전문가들에게도 이 자료를 보내기로 했어.
오.
당시 프랑스 국립항공우주국에서 보내온 실제 분석 자료야. 이 물체의 고도와 카메라의 위치 등을 고려해서 계산해봤더니
이런 결과가 나온 거야.
이건 3,500m 상공에 떠서 초속 108km로 움직이는 약 450m 크기의 물체다.
450m?
응. 결론이 났어. 그러면 뭘 해야 돼?
써야지.
예. 김 기자가 찍은 UFO 사진이 국내 최초로 신문 일면을 딱!
신문일면이요?
일면을 장식했어.
와.
자,
확인되지 않았던 5%의 비행 현상.
그것들이 외계인과 관련이 있다고 치자고.
네.
그럼 그 외계인들은 하고 많은 행성 중에 왜 하필 우리 지구를 찾아오는 걸까? 아무래도 지구와 좀 가까운 행성일 확률이 높겠지.
네.
실제로 과학자들이 점찍은 유력한 행성이 있어.
우리 태양계에서 가장 가까운 프록시마 B라는 행성이야. 프록시마 B와 지구와의 거리 얼마나 될까? 40조 킬로미터야.
빛이 1초에 지구 7바퀴 반을 도는데 이 속도로 이동해도 4년이 넘게 걸린대.
4년?
이 속도로 가도.
엄청난 거리야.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엄청난 기술로 순간이동급 비행체를 개발했다 하더라도
음.
현실적인 문제가 있대.
어떤?
거의 빛의 속도 날아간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공기라고 하는 것에도 산소, 질소, 탄소가 있고요. 그럼 이 원자 핵들이 거의 정지해 있는데 빛의 속도 날아온 원자핵과 정지해 있는 원자핵이 충돌하는 상황이에요.
음.
아.
그러면 연쇄 핵폭발이 나서 그 반응 속도가 엄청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목격하기 전에 연쇄 핵폭발이 나서 아마 인류가 멸종할지도 몰라요.
그래서 과학자들은 이런 생각도 한대. 지름길을 이용해서 다이렉트로 오는 게 아닐까.
포탈 같은 웜홀.
웜홀.
와.
웜홀은 서로 다른 두 공간을 잇는 가상의 통로야.
근데 여기에도 오류가 있어.
음.
웜홀은 이론상으로만 존재할 뿐 아직 발견된 적이 없거든.
음.
자, 그래서 또 이런 가설이 생겼어.
외계인은 어쩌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꽤 가까운 곳에 있을 것이다.
어.
1991년에 나사가 쏜 우주왕복선 디스커버리호.
디스커버리호에 실제로 찍힌 미확인 비행물체야.
와.
오, 저기 뭐 움직인다.
오, 뭐야?
우와.
이제 갑자기 멈칫하더니 오던 방향에서 확 바꿔갖고 지나가죠. 지상에서 뭘 쐈어. 그러니까 그걸 감지하고서 이제 피해서 도망간 거죠.
아, 진짜로?
아. 어머 세상에.
그래서 요거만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지구 문명과는 차별화된 그것보다 훨씬 수준이 높은 그런 지성체가 이미 우리 인류 역사 이전부터 와 있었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겠다.
물론 대기권층에서 발견된 이것이 진짜 UFO인지 아니면 왜 그 우주에 그냥 떠도는 얼음 알갱이들이 있다고 하잖아.
네. 네.
그런 건지는 알 수 없지만
어쩌면 맹 교수님 말씀대로 이미 지구 주변에서 살고 있을 가능성도 있겠지.
어. 어.
어디까지나 상상이니까.
어.
자, 마지막 가설. 나는 이게 개인적으로는 가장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UFO는
네.
UFO는 외계인이 보낸 무인 탐사선이다.
아, 드론 같은.
그렇지.
성숙한 외계 문명이라면 무턱대고 안전한지 위험한지도 확실치 않은 알지도 못하는 별을 향해서 자신들의 살아있는 외계인 천문학자를 태워서 보낸다? 이건 전 되게 무책임한 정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정말 지구에 무언가가 왔다면 저는 그 안에 살아있는 생명체보다는 일단 그들이 만든 인공적인 어떤 로봇 혹은 적어도 뭐 인공지능 이런 게 일단 있다고 보는 게 그나마 합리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해요.
아쉽게도 이 모든 건 가설일 뿐 아직까지 외계 생명체가 존재한다는 직접 증거는 찾지 못했어.
실망할 필요는 없어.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과학자들이 여러 가능성을 두고 외계 생명체의 존재를 열심히 쫓고 있거든.
중국에서 만든 전파 망원경이야.
이게 얼마나 큰 거예요, 지금 이게?
네.
축구장의 30배래.
와.
이걸로 외계인을 어떻게 찾을까?
이 접시 같은 걸 통해서 모으는 거 아니야? 전파를?
우리가 TV를 보거나 핸드폰을 쓰면 인공 전파가 나온대.
응. 응.
그런 것처럼 우주 어딘가에 고도로 문명이 발달한 외계인들이 있다면 분명 전파기기를 사용할 테고.
그 전파가 잡히는 위치가 곧 외계인이 사는 행성일 거라는 거지.
네. 오, 그럴싸한데요?
이런 전파 망원경이 세계 곳곳에 세워져 있는데
이걸 세티 프로젝트라고 불러.
세티 프로젝트.
이뿐만이 아니라 외계 생명체를 찾는 움직임이 또 있어.
오.
바로 나사가 25년에 걸쳐 개발했다는
어.
최첨단 우주 망원경 제임스 웹. 이 우주 망원경 만드는데 얼마나 들었을까?
한 5천억 정도?
우리 돈으로 무려 10조.
10조? 와.
10조.
제임스 웹을 소개하자면 쉽게 말해 우주의 과거를 보는 망원경이야.
어.
이게 좀 와닿아 표현이?
시차가 있으니까. 응.
아, 역시 아는구나.
응.
우주가 어떻게 탄생했는지.
응.
외계 행성의 대기 상태는 어떤지,
베일에 쌓인 우주의 비밀을 밝혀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어.
멋지다.
이 제임스 웹이 3년 전 우주 여행을 떠났거든.
응. 응. 응.
그 제임스 웹이 보고 있는 우주.
응.
그 우주의 모습을 보여줄게.
어떻게 너무 아름다운 거 아니야?
아, 카리나.
너무 아름답지 않아?
그러니까 저건 다 실제하는 거잖아.
아, 카시오페아가 저렇게 생겼구나.
이래서 내가 UFO에 빠지지.
그래, 독수리 성운 저거 너무 신기하잖아.
너무 신기하다.
심지어 얼마 전에 제임스 웹이 지구에서 약 1150광년 떨어진 행성 대기에서 물을 발견하기도 했다.
그랬어?
물이요?
물. 자, 물이 있다는 건 뭐야?
생명체.
생명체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잖아.
네.
정말 외계 생명체를 만날 수 있는 그날이 가까워지고 있는 건 아닐까?
이 파충류 인간, 이걸 랩틸리언이라고 부르는데 그들끼리는 서로의 본 모습을 보이고 일반인들 눈에는 인간으로 보이는데 흥분할 때 순간 본색이 드러나는데
케이티 페리 유명하잖아.
눈 봐봐, 눈.
어머머, 눈 안에 어머머머 검은 동자가 좁아졌다가 커졌잖아.
검은 자가 되게 얇아졌다가.
저 왜 저러는 거야?
What really happened on that Thursday here at Augusta High School that led to Chris Wood's death?
뭐야, 뭐야, 뭐야?
혀 봤어?
혀야!
아.
혀가 길게 나왔다고.
오.
아, 눈이 어머, 한쪽 눈이 왜 저래?
하나같이 주장하는 거는 이거야. 세상엔 인간의 모습을 하는 파충류가 존재하고 그들이 세계를 지배하고 조종한다. 불과 2달 전에 대서양을 건너서 저 멕시코 어느 작은 마을에서 아주 기괴한 사건이 벌어져. 농장에서 일하던 한 남자가 이른 아침에 개랑 산책을 나섰는데
강아지랑?
근데 개가 뭔가를 보고 막 흥분해서 굉장히 사납게 짖더래. 그래서 개가 가리키는 곳을 따라갔는데 피 같은 게 뚝뚝 떨어져 있는 거야. 그래서 그 핏자국을 따라가 봤더니 덤불 아래에 글쎄
Tenemos que a las 7 horas con 27 minutos del día de ayer, 9 de agosto, fue reportado a la línea de emergencias 911 y bajo los arbustos se encontraron los dos cuerpos sin vida de los dos infantes, uno de ellos de género femenino y otro masculino.
아동.
아동 2명?
왜?
10 metros aproximadamente, donde volvió a lesionarlo.
일곱 군데나?
Cuando describí, uno de ellos recibió 17 lesiones en el tórax y otro 2.
이 범행 도구가 뭐였냐면 물고기를 잡는 작살총이었다는 거야.
작살총이라는 건 저도 본 적이 있는데 이걸로 사람을 찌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예, 왜냐하면 쏜 게 아니라 열 몇 차례를 찔렀으니까. 그런 걸 보면 사실은 일반적인 살인 사건은 아니라고 볼 수 있죠. 시신을 현장에 그냥 방치하고 떠났다는 정도.
숨길 의도는 별로 없었죠.
전혀 없었죠.
그렇지.
이 아이가 사망한 남자아이고 올해 2살이고 이름은 칼레오 스카이 콜먼이야. 이 여자아이는 이제 겨우 10개월 됐고 이름은 록시 레인 콜먼이야. 그러니까 둘은 남매였어.
남매.
그러니까 이 두 아이의 시신이 발견될 당시에 실종 신고가 되어 있는 상태였어.
아이들이 없어져서.
유괴당했나 보다.
그럼 그렇게 된 건가?
범인이 잡혔나요?
그러니까.
잡아야지 빨리.
잡혔어.
다행이다.
아이들의 시신이 발견되고 불과 몇 시간 후에 멕시코에서 미국으로 넘어가는 국경에서 잡혔어, 범인이.
네. 아, 진짜?
문제는 범인이 누구였냐면
A Santa Barbara dad has admitted to taking his two kids to Mexico, where he killed them and left their bodies.
에?
무슨 말이야?
아빠가?
이 남매를 살해한 사람이 아빠였어. 살인범의 이름은 매튜 테일러 콜먼이야. 산타바바라에서 서핑 스쿨을 운영하던 40대 가장이었어.
근데 너무 믿을 수 없다. 너무.
시신이 발견되기 이틀 전인 8월 7일 아내 애비의 말로는 남편이 갑자기 아이들만 데리고 사라져서는 전화도 안 받고 문자 메시지에도 답이 없었다는 거야. 근데 다음 날 저녁까지도 남편이 계속 연락이 되질 않자 경찰과 함께 휴대전화 위치 추적 서비스로 남편의 위치를 확인해 봤던 거야. 근데 멕시코의 한 호텔에 있었던 거지. 아내는 그제서야 실종 신고를 해. 8월 7일이야. 매튜는 아이들 데리고 산타바바라에서 약 400km 떨어진 멕시코의 한 호텔에 도착해. 시간은 저녁 8시경이야. 범행이 일어난 8월 9일이야. 마지막으로 아이들의 모습이 같이 찍힌 거야. 그때 시각이 새벽 2시 54분이었어.
나가는 건가?
짐을 싸서 나가는 건가?
네, 네.
새벽에?
3시에.
새벽 3시.
애를 깨워서 한참 잘 때인데 애들.
약 3시간이 경과한 새벽 5시 45분. 매튜는 혼자 호텔로 돌아왔고.
돌아왔다 혼자네.
아까 짐도
애기들은
없어.
하나밖에 없고.
돌아온 다음에 4시간 동안 호텔방에 머물렀다가 아침 9시 33분에 호텔에서 체크아웃을 해.
매튜 콜먼은 자신이 그의 아내 애비 콜먼의 뱀 DNA를 소유하고 있으며
응?
응?
이를 자녀들에게 물려주었다는 계시와 신호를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뭐?
자신이 한 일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것이 세상을 구할 유일한 조치였다고 말했습니다.
에?
자기 부인이 뱀 DNA를 갖고 있고 이 뱀 DNA를 가진 여자 자기가 사랑을 해서 아이를 낳았으니 걔네들은 그 두 개가 섞였고 잘못한 건 알지만 걔네들을 죽여야지만 지구를 구원할 수 있었다고 믿었다는 얘기 아니야?
아이를
그렇죠.
이 콜먼이 SNS에 남긴 기록을 살펴봤어.
가장 아름다운 여자와 결혼했다고 확신한다.
또 하나 떠오른 사진은 신이 강바닥에 손을 내밀어 작은 돌을 집어들고 유심히 살펴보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기 전에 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그 돌을 살펴보시고 그것이 전투를 위한 완벽한 것이라고 확신하셨습니다.
뭐야?
이거는 둘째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올린 거야.
이게 무슨 말일까?
근데 가족 사진에 이런 글을 올리는 게 이상해요.
그러게.
신이 바위를 집었다는 얘기는 아마 다윗이 골리앗을 공격하기 위해서 돌을 골랐다. 그거를 의미하거든요.
돌멩이.
그러니까는 본인을 신의 바위가 돼서 그 골리앗이라는 뭔가를 부수기 위한 이제 그 장치다라고 스스로 생각한 거고, 그 골리앗을 부수기 위한 첫 번째 걸음이 아마 아이들을 죽이는 게 아닐까.
어쩌다가
그러니까 이
아,
근데.
매튜 콜먼은 원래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는데 언제부턴가 이 글이 굉장히 이상해져.
아, 그래.
2020년 그러니까 11월에 코로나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SNS에 남겼거든.
네.
아.
이번 주말 친구들과 예배를 드리면서 어떤 생각들과 이미지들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코로나, 검열 및 정치적 분열이 일종의 위대한 미국 르네상스 직전에 있는 것이라면요.
르네상스가 갑자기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도에 있어.
네.
여기 있네, 의식 르네상스.
네.
근데 여기 보시면은 거대 태양풍 얘기가 나오잖아요. 이게 뭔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나서 세상이 한번 리셋되고 그다음에 새로운 세상이 만들어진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코로나도 일종의 거대 태양풍이기 때문에 이것을 지나고 나면 어떤 의식의 르네상스가 오면서 뭔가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
음.
그러다가 이제 내 아내는 파충류 인간이고 내 아이들은 그 파충류 인간의 피를 물려받았고 그러면서 여기 있는 이 모든 음모론을 믿게 된 거잖아.
아, 그럼 이 지도도 큐어넌이 만든 거예요?
이거 큐어넌이 만든 거네.
그쪽 계통의 누군가가 이제 명상을 하다가 머릿속에 떠오른 거를 이제 만들어 놓은 거고요. 이 음모론들이 서로 보시면 서로 다 연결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에 빠져들면 출구가 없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 파충류 인간이 진짜일지 아닐지는 궁금하지 않아?
그러니까요.
아, 그게 있어?
네.
증거품이 있어?
아이, 그래서 우리가 전 국과수의 영상 분석을 담당하셨던 분께 물어봤어요.
아까 그 영상?
아.
그 눈동자의 움직임이 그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이 좀 있었었는데요. 눈동자 같은 경우는 이제 단색의 검은색 혹은 뭐 갈색 이런 어두운 계열일 거잖아요. 일반적으로 다른 신체 부위를 편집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좀 쉬운 영역일 수 있는 거죠.
I really feel like every day I'm
요 남성분 입 주변에 뭔가 이상한 물질이 나타나서 마치 이 남성분이 도마뱀의 혀처럼 그 움직이는 것처럼 확인할 수 있게 되는데요. 사실 이 동영상을 좀 자세히 보게 되면 도마뱀의 혓바닥이 아니라 그 곤충이 입 주변에 묻어서 이거를 닦아내는 현상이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봅니다. 적어도 이 보여지는 영상에서는 도마뱀 인간으로 단정할 만한 것들은 아니다라는 게 제가 주장하는 거고요. 항상 이런 영상들의 대부분들은 좀 화질이 열화돼서 잘 안 보인다던가 오래된 동영상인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그러면 현재 나와 있던 거는 다 거짓말이라고 설명이 되는 부분이네요.
The case continues their investigation, or they may call upon the Santa Barbara Police Department. Santa Barbara Police Department was very involved in the case in the beginning.
Do you know if Abby is fine?
My understanding is that she's not in Santa Barbara now, that she's with relatives, and I can't imagine that she's doing okay. She's lost both her children, and her husband's in custody for murdering them.
How do you think this case will unfold?
If he is prosecuted here, he'll be spending the rest of his life in prison.
못 나올 거예요.
1급 살인일 테니까.
그러니까 여전히 이 매튜 콜먼은 자신이 저지른 범행이 끔찍했다는 건 인정. 근데 다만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선택이었다는 입장은 전혀 변함이 없어.
아직도.